오월 이십일일 부부의 날 어떻게 보내면 좋을까요? 부부의 날을 어떻게 보내는 것이 가장 적절한 방법인지는 부부의 성격, 취향, 상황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몇 가지 방법을 소개해 드립니다. 일. 서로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하세요. 부부의 날을 기념하는 좋은 방법 중 하나는 서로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서로를 위해 준비한 감사 카드나 선물을 주거나 서로에게 감사를 전하는 이야기를 나누어 보세요. 이. 함께 요리를 해보세요. 서로 원하는 음식을 골라서 함께 요리하면 새로운 경험을 함께 나누며 음식도 맛있게 즐길 수 있습니다. 삼. 부부 마사지를 시도해 보세요. 서로 마사지를 해주면서 스트레스를 풀고 건강한 신체적 교감을 나눌 수 있습니다. 사. 영화나 드라마를 함께 보세요. 서로 관심 있는 작품을 골라서 함께 시청하면 이야기의 내용을 함께 나누면서 대화도 이어질 수 있습니다. 또 함께 산책을 하세요. 자연 속에서 산책을 하면 스트레스도 풀리고 서로의 이야기를 들으며 건강한 대화를 나눌 수 있습니다. 육. 함께 새로운 스포츠를 도전해 보세요. 서로 새로운 것을 배우면서 더욱 가까워질 수 있습니다. 칠. 함께 특별한 데이트를 즐기세요. 부부의 날에는 서로에게 시간을 내어 함께 특별한 데이트를 즐길 수 있습니다. 새로운 레스토랑을 찾아보거나 함께 노는 것을 좋아하면 테마파크를 방문해 보세요. 팔. 함께 여행을 떠나세요. 부부의 날을 기념하여 함께 여행을 떠나는 것입니다. 짧은 일정으로 가까운 여행을 계획하거나 여행지에서 서로를 위한 특별한 활동을 즐겨보세요. 구. 가족과 함께 시간을 보내세요. 가족과 함께 시간을 보내는 것은 부부의 날을 기념하는 좋은 방법입니다. 가족 모두 함께 특별한 식사를 준비하거나 가족 여행을 계획해보세요. 십. 부부는 서로의 시간과 마음을 존중하며 상호 의견을 듣고 서로를 이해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함께 살아가는 부부는 서로를 위한 시간과 노력을 아끼지 않아야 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도움 됩니다. 감사합니다.